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2월 21일 토요일 내면을 향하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clears throat> 505장, 찬송가 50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까지 제가 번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가장 먼저 누구보다 예비했던 세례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이야기겠지만 세례 요한 그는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낙타 털옷을 입고 광야에서 생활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 때 세례를 받고 회개해라 라고 하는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자기의 뒤에 이제 곧 오실 이가 있으니 너희는 그를 믿으라 라고 외쳤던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어요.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를 연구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세례 요한에 대한 인기와 관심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의 사회적 그런 이야기들을 그래서 학자들은 세례 요한 신드롬이라고 불릴 정도로 엄청나게 폭발적인 관심과 인기가 바로 세례 요한에게 집중됐던 때가 바로 그때였죠. 그러면은 왜 세례 요한을 따르는 자가 그렇게 많았는가? 먼저는 그의 모습과 그의 외치는 메시지와 그가 행하는 것이 다름 아닌 세례였기 때문에 그래요. 먼저 여러분 알다시피 그의 형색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광야에서 낙타 털옷을 입고 지팡이를 짚고 이야기를 하는 그 형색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여금 딱 엘리야의 모습과 똑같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보면은 아, 저 사람은 엘리야인가? 라고 생각하는 이야기가 딱 든다라는 거죠. 그러면 엘리야가 그들에게 왜 중요했는가? 말라기 4장 5절에 보니까요, 마지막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를 보내리라 라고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에 말라기 선지자 이후 한 400년 동안 끊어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이 붙잡고 기대하고 고대했던 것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엘리야를 보내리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계속 기억하고 주님 언제 엘리야를 보내주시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요단 동편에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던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니 아, 드디어 이제 그때가 되었구나 라는 것 속에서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이 관심이 폭발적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엘리야에게 너가 바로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이르기 전에 마지막으로 오는 엘리야냐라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물어봤다라는 거예요. 혹은 이제 너 뒤에 심판이 임할 거냐라고 이야기를 많이 물어봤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형색으로만 세례 요한이 엄청난 인기를 누렸던 것은 아닙니다. 물론 이 인기를 누렸다라는 말도 틀리지만 아까 말씀드렸듯 세례 요한에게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던 것은 그가 베풀던 것이 바로 다름 아닌 세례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도요, 세례를 받는 것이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세례는 어떤 뜻이었냐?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 그러니까 이방인이 이제 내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모세오경과 토라를 따라 내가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할 때 할례를 받고 더불어서 세례를 받는 게 유대교로 입교하는 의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례는 누구만 받는 거예요? 이방인만 받는 거예요. 아직 유대인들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자들만 세례를 받는 건데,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도 다 누구든지 와서 세례를 받으라 라고 얘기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방인들만 받아야 되는 유대교로 개종할 때 받는 세례를 세례 요한은 누구든 다 받으라, 너 할 거 없이 다 와서 회개의 세례를 받고 내 뒤에 오실 그 일을 바라보고 믿으라. 여러분, 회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그 당시 이미 회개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회개의 세례가 아니라 회개의 제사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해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먼저 세례를 베푸는 것은 너가 아직 성전에 들어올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세례를 먼저 받고 그 다음 세례를 말미암아 할례를 받고 그 다음 내가 모세오경을 다 알고 이제 성전으로 들어올 때에도 유대인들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이방인들은 이방인의 뜰, 그리고 유대인들이 들어가는 그곳까지도 못 들어가는 그런 구분, 철저한 구분이 있었거든요. 이 세례 요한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던 것은 그 당시 회개의 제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정면 반박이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가도 온전한 회개의 세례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회개의 제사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너희는 여기 와서 진정한 회개를 하라. 세례 요한의 이 메시지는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바로 정면 부정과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안 그래도 로마의 치하 아래, 로마의 지배 아래 메시아가 얼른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메시아에 대한 갈망이 커져가고 있는 그때였고, 헤롯을 비롯한 헤롯 당원들과 대제사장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부패와 타락에 대한 실망감과 그리고 또 반대로 바리새인들에 대한 실망감도 커져가는 가운데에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헤롯도 아니고 이 나라는 이제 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것 속에 메시아가 와야겠다라고 하는 생각 가운데에 갑자기 소문에 요단 동편에 낙타 털옷을 입고 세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는 이가 있다라고 하니까 가히 폭발적으로 세례 요한에게 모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말씀드렸듯 종교 지도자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19절에 보니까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그 세례 요한에게 보내어 너가 누구냐? 너가 그리스도냐라고 직접적으로 묻죠. 근데 세례 요한이 뭐라 그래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 다음 바로 뭐라고 그래요? 그러면 너 엘리야냐? 네 행색을 보니까 엘리야 같은데 엘리야냐? 아니라. 그러면 너 그 선지자냐? 이 그 선지자가 모세가 이제 내 뒤에 이제 올 선지자에 대한 예언의 그 이야기인데, 그러면 너 선지자냐? 그러니까 아니라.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그러면 누가 보낸 거냐? 누가 보내어 이렇게 너에게 세례를 베풀라 하였느냐? 이게 바로 25절의 이야기예요. 또 물어 이르되 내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말씀드렸듯 이 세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푼다라고 하는 것은 성전에 대한 모욕, 그리고 모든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반박이 거기에 담겨 있기 때문에 너 그러면 선지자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리스도도 아닌데 왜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세례를 베푸느냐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그때 세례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제 그 이야기지만 나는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다. 이 이사야 40장 3절의 말씀에 대한 인용인데, 이 이사야 40장 3절의 말씀은 이사야가 이제 곧 왕이 임하실 건데 왕이 임하기 전에 주의 길을 곧게 한 자들, 그러니까 왕 앞에서 왕이 가신다, 왕이 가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옛날에 우리 뭐 사극에서도 이제 양반이 가면은 그 앞에 종이 가서 뭐라 그래요? 이리 오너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이야기가 바로 왕 앞에서 소리치는 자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주의 길을 곧게 한다. 이 곧게 한다라는 것은 높은 곳은 낮아지고 낮은 곳은 메워져서 주의 길이 온전하게 갈 수 있도록 준비하는 자인데, 그래서 세례 요한이 내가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소리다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 뒤에 오실 그리스도 앞에서 교만하여 높아진 자는 겸손할 것이요, 낮아져 절망 가운데에 있는 자는 그리스도가 오신다라고 하는 소망으로 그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소망을 품으라라고 하는 메시지가 이 세례 가운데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더 나아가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 만한 자격도 안 된다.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여러분, 신발끈을 푸는 자는 그 집에 들어오는 손님을 맞이하는 종들 중에서도 가장 어리고 비천한 종이 신발을 끈을 풀고 신발을 이렇게 옮겨놓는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세례 요한은 그만큼 자기가 그리스도에 비해서 낮고 비천하여 사람들이 나에게 몰려드는 것 이상으로 나는 그분에게 돌려드려야 될 그 사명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만, 또 반대로 이것은 주님이 오실 길을 누구보다 가장 먼저, 손님을 가장 먼저 맞이했던 그 신발끈을 풀고 신발을 옮기는 종과 같이 내가 지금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는 것을 가장 먼저 너희에게 메시지를 전하니 너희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는 이야기를 들어 교만한 자는 겸손하고 소망이 없는 자는 소망을 품어 일어날지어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지만 여러분, 세례 요한이 이렇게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이유는, 여러분 요한도 알아요. 세례를 베풀면은 모든 종교 지도자들에게 자기가 억압과 탄압과 그런 압박이 올 줄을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이 이 세례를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것은 스스로 예루살렘 성전을 부정하고자 함도 아니요, 지도자들이 잘못했다라고 고발하기 위함도 아니라, 오늘 말씀 뒤에 이제 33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찌하여 이렇게 세례를 베풉니까? 라고 했을 때 나도 알지 못한다. 그러나 어느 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서 사람들에게 나아가 너는 사람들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라 라고 말씀하셨고, 나는 그 말씀에 순종할 뿐이고 그 사람들에게 물로 세례를 베푸는 가운데 어느 분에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그때가 올 것이니 그때 너는 사람들 앞에서 그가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도구가 될 것이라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함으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는 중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에 세례 요한이 이토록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광야에서 돌베개를 자기의 베개 삼아 그리고 하늘의 구름을 자기의 이불 삼아 살아갔던 이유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을 것 알면서도 세례를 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었던 모든 이유는 그가 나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순종할 따름이라. 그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에 드러내는 것이 나의 사명일지라. 여러분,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과 같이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주의 길을 곧게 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이요, 어떤 특별한 방법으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려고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단지 그는 자기에게 임했던 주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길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그 길을 예비하는 줄 깨닫고 그 순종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이 아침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아가 세례 요한에게 찾아왔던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세례 요한을 왜 찾아왔는가? 사람들이 자기에 대한 인기와 관심이 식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너 그리스도냐, 너 메시아냐, 너 누가 이 일을 할 권한과 권위를 주었느냐, 이거를 따져 물으면서 거기서 고발할 거리를 찾아서 야, 얘 가짜야 라고 드러내기 위해서 세례 요한에게 꼬치꼬치 물었던 거거든요. 이러한 모습들은 그 뒤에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에도 그랬죠. 안식일 날 이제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것과 그의 말 하나하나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너는 바알세불에게 몸 바친 자다, 너는 악령에 시달린 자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고발하려고 하는 그의 모습의 모든 노력의 근원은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를 바라보도록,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서기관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그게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인기와 영광을 누리도록. 그런데 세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 여러분, 소리는요, 소리의 메시지만 남고 소리를 전한 사람은 사라지거든요. 나는 소리다. 나는 말하는 자도 아니에요. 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 나는 전하고 사라질 뿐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나를 바라보지 말고 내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 메시지에 집중하라.
나는 신발끈을 풀기에도 부족하고 비천한 종에 불과하니 너희는 예수를 바라보라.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집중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또 너희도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나를 바라볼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인기와 영광을 누릴까 노력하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라. 세상은 계속해서 자기를 바라보게끔 노력하지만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예수를 바라보게끔 노력했던, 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와 같다라고 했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을 대하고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예수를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아가 여러분을 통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여러분과 같이 저와 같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기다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 또한 주님의 오실 길을 기다리고 예비했던 광야에 외치는 소리와 같은 세례 요한과 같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곧게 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모든 노력으로 자기를 바라보게끔, 자기가 모든 부와 명예와 권력을 누리게끔 노력하지만 세례 요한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는 광야에 외친 소리와 같으니 나를 바라보지 말고 내 뒤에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외쳤던 것처럼 주여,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게 하시고, 그 예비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매일매일 놀랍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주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와 같았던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네. 주여, 우리도 세례 요한의 고백과 같이 주님 비천하고 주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하지 못할 연약한 이지만 그들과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으니 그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으로 말미암아 주님 오실 길을 온전하고도 주님 온전하게 예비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통하여 주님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